안녕하세요. 무동력 펌프입니다. 펌프 설치하러 왔고요. 네, 펌프 정상적으로 잘 설치가 됐어요. 예, 잘 작동하고 있고요. 펌프는 잘 작동하고 있고요. 입수관 길이는 12m, 예, 낙차는 1m 조금 못 돼요. 예, 그리고 물 출소스 물 받는 높이는, 예, 보시면 바로 옆에 물탱크가 있습니다. 한 3, 4m 정도 돼요. 펌프에서 물탱크 물 받는 높이는, 예, 한 3m, 4m 정도 되는 높이고요. 여기가 산 상류 쪽이에요. 상류, 하류가 아니고 상류 쪽이다 보니까 경사는 센데 흐르는 물 양이 적어요. 그래서 펌프에서 배출하는 물의 양을 최소한으로 설정을 해놨어요. 이렇게 해서 예, 여기가 물이 들어가는 입수구 쪽에 있고, 예, 입수관은 30mm, 입수관은 30mm고요.
예, 얘가 지금 물이 들어가는 입수관 쪽이에요. 입수관. 예, 물이 줄어들지 않고 계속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물이 좀 뚝인데 비늘이로 최대한 잘 막긴 막았어요. 물이 새지 않게 잘 막았는데 아직도 새는 물이 저기 보면 조금 있습니다. 이제 저거까지는 아예 조금이라도 안 새게 막으면 제일 좋은데 그건 힘들더라고요. 비늘이를 최대한 해서 새지 않게 했는데도. 근데 펌프가 작동을 하고 있는데 물이 줄어들지 않고 유지가 되고 있어요. 다행스럽게도. 지금 보시면 물이 내려가지 않고 물 수위가 내려가지 않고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펌프가 작동을 계속 잘하고 있거든요. 여기는 펌프가 작동이 되는 자체가 다행스러운 거예요. 흐르는 물 양이 너무 적어서 펌프 사용이 좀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도 좀 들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펌프, 제가 개발한 펌프에서 배출하는 물의 양을 최소한으로 좀 줄여서 작동을 시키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니까 물이 이게 많은 물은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좀 물탱크에 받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시간은 좀 걸리겠죠. 예. 여기 보이시나요? 예. 많은 양은 아닌데 조금씩이라도 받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뭐 하루 정도면 받아실 것 같아요. 이 물탱크는 이거는 1톤인데 여기 사장님은 지금 여기 밭에 자작나무를 심으신데요. 그 관상용, 저도 정확히 뭐 어떤 건지는 잘 모르는데 거기에 물을 받아서 무동력 펌프로 물을 받아서 물을 주신대요. 밭에. 예. 뚝에 물이 줄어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 지켜보고 있는데 철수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예. 뚝에 물이 줄어들면 펌프에서 좀 더 조절을 해서 배출하는 물의 양을 좀 더 줄이려고 했는데 예. 내려오는 물 양이 너무 적어요. 여기는. 예, 보시면 진짜 조금 내려옵니다. 조금.
펌프는 아주 잘 작동을 하고 있어요. 네, 관심 있으신 분들 많잖아요. 무동력 펌프에 대해서. 여기와 같은 조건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펌프를 구입을 하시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경사는 센데 여기도 보면 경사는 세요. 입수관을 12m 밖에 안 깔았는데 낙차가 1m 조금 못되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낙차는 좋아요. 낙차 만들 수 있는 조건은 좋아요. 엄청 좋은데 물량이 적어요. 물량이 적게 내려오고, 그리고 쓰는 높이가 3, 4m 높이밖에 안 돼요. 펌프에서. 이런 조건이시면은 누구나, 이런 조건을 가지고 계신 분이면 쓸 수 있어요. 무동력 펌프를. 근데 흐르는 물량이 너무 적잖아요. 근데 물을 쓰려고 하는 높이가 10m, 20m다. 그러면 <clears throat> 못 쓰겠죠. 그런 경우에는 이제 제가 개발한 물탱크 자동 밸브를 이용해서 물탱크에 물을 받은 다음에 펌프를 작동시켜서 10m, 20m까지 올리는 방법을 그렇게 하시면 흐르는 물의 양이 적게 남아도 그 물을 10m, 20m까지 올릴 수가 있어요. 펌프 설치는 끝났고요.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또 동영상으로 또 올려드릴게요. 여기는 임실군입니다. 감사합니다.